뿌아 치키치키 뿌시. 안녕하세요, 도람뿌입니다. 최근 중국의 편파판정이 삼성 때문이라는 엉뚱한 소리를 하는 인간이 등장해 버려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진짜 어마어마한 인간이 아닐 수 없는데요. 아시다시피 이번 베이징 올림픽에서 중국 선수를 그냥 스치기만 해도 실격을 줘버려서 결국 메달을 슈킹해가는 엄청난 일이 발생해버려서 지금 아주 그냥 반중 감정으로까지 치닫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와중에도 안민석은 기승전 삼성 탓을 해버린 것인데요. 안민석은 라디오에 출연해서 쇼트트랙 편파판정이 다 삼성 때문이고 국정농단 이후 지원을 손뗀 탓이라며 기승전 이명박 박근혜 아주 그냥 삼성 탓을 해버린 것인데요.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아니 이런 상황에서도 절대 중국 탓은 못하고 엄한 삼성 탓을 하고 있다는 게, 예? 진짜 갖다 붙일 거 갖다 붙여야지. 예? 거기서 도대체 삼성이 왜 나오는 건데? 예? 안민석씨, 삼성이 올림픽 개최했어요. 예? 아니 중국이 자기들 메달 따려고 스치면 편파 판정하는 거랑 도대체 삼성이랑 무슨 연관관계가 있다는 건지. 예? 진짜 희한한 사람이야. 예? 아니 그런 논리라면 지금 삼성이 아니라 국정농단으로 삼성 손떼게 만든 문재인을 탓해야지. 예? 정유라한테 말 두 마리 빌려주고 후원했다고 묵시적 청탁이니 경제공동체니 개지랄 해가지고 지금 예? 박근혜 대통령 감옥 보내고 이재용 부회장 감옥 간 거잖아요. 예? 기억 안 납니까? 그래서 지원을 끄는 건데 참. 아니 자기들이 스포츠 후원했다고 깜빵 보내놓고는 이제 와서 스포츠 후원 안 해서 금메달 못 땄다고 기승전 이명박 박근혜 예? 삼성 탓을 하고 앉아 있으니까. 예? 진짜 이런 인간이 다 있습니까? 예? 아니 어떻게 이런 인간이 지금 경기도 오산에서 국회의원을 5번이나 했다는 건지 예전 윤지호 때부터 느끼는 거지만 진짜 이 사람 이상한 사람이야. 예? 아니 이런 인간을 지금 오산에서 오산이나 시켜줬다는 게 참, 오산입니다. 오산. 예? 진짜 경기도 오산. 아니 중국 눈치를 얼마나 봤으면 지금 절대 중국은 못 가고 아직도 엄한 삼성 탓을 해버리니까. 예? 진짜 민주당 문재인 정부 특징이죠. 중국 똥꼬 빨고 찍소리도 못하는 거. 이러니 한복도 뺏기고 김치도 뺏기고 메달도 뺏기고, 예? 아무 항의도 못하는 거잖아요. 예? 진짜 한심합니다. 안민석 클래스 대단해요. 예?